나 그냥 빠질 수는 있어. 근데 1층에 개 많거든, 1층.
총 없냐?
나 있어. 움손
아,
있으면 됐지
있는데.
안 돼.
뭐.
아, 들켜버렸어. 제 옆에 사람.
좀 기다려, 좀만 기다려봐.
이 아래 있다, 내 아래 사람.
여기 방 아니야?
예, 거기 방 안.
기절 당했는데? 얘?
기절.
얘 기절인데?
뭐야.
나도 기절이야.
아, 맞아. 제가 기절시킨 거 하나 있었는데.
뭐지? 얘 기절인데?
제가 기절시킨 거임.
니네 쪽 앞에 한 명 기절시켜놨거든. 그래, 나 좀 커버해줄 수 있냐? 나 좀 위험하거든? 어, 그거. 죽여봐, 뭐야. 니 아래. 아마 내 아래 한 명 있을 거야.
뭐야, 이 스크스는. 이 파밍 좀 좋은 것 같은 느낌.
어, 파밍 있어.
아, 내 쪽, 내 쪽, 내 쪽, 내 쪽, 내 쪽.
이쪽? 오케이.
킬.
오케이. 어? 킬이라고? 나 왜 킬, 아, 아닌데?
아, 뭐야.
또 있어, 또 있어. 그냥 저기 바깥에.
바깥이 어디야?
지금 빨간 핑, 빨간 핑, 빨간 핑.
방향으로 말해, 그냥. 오케이.
돌고 있어. 아, 단발이냐 하필. 기절.
야, 기절이야, 얘도? 뭐야? 나 유민이 여기서 살릴게.
얘가 스크스다.
뭐야, 그 뭐, 몇 명이 더 있는 거야?
아, 먹을 거 없는데.
존나 많이 죽였는데? 제가
먹을.